오늘 본문의 말씀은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워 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간 다음에 가나안 땅 축복의 땅을 점령할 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불렀어요. 어느 날 불러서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여호수아야, 오늘부터 내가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주는 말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말대로 좌로도 어떤 일이 있어도 누가 혼란스럽게 하고 누가 너를 유혹하고 시험해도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오늘 내가 들은 말씀대로 내가 잘 행하면 너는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 주었어. 할렐루야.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해 주어가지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로다 그랬어요. 내가 땅을 밟을 때, 내가 땅을 밟고 장사로 다닐 때, 오늘 내가 땅을 밟고 저 들에 다닐 때, 오늘 내가 땅을 밟고 저 직장 나갈 때, 또는 사업을 할 때, 뭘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아, 하나님 오늘 나갑니다. 하나님 기도하면서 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새깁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주야로 묵상하고 할렐루야 하면 여러분 일터에서도 하나님이 형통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첫째는 어떤 사람이 오늘 이런 축복을 받을 것인가? 성경의 첫째는 그릇이 준비된 자에게 채워주신. 오늘 여기 올 때 하나님 오늘 내 채워서 가야지, 복을 채워서 가야지, 이 답답한 걸 채워가자. 한 달 동안 못했던 이 5주인데 남은 2, 3일 동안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오늘 내 그릇을 하나님 채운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릇을 준비한 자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준비해 오신 분들은 아멘, 아멘. 열왕기하 4장에 보면 엘리사가 사역이 나와요. 선지자 제자 중에서 한 사람이 죽었는데 빚을 많이 지고 죽었다 그랬어요. 빚지고 죽으니 남은 가족들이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죠. 이 빚 때문에 고통하는 이 여인은 누구를 찾아갔느냐? 제일 먼저 상담한 자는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갔어요. 요즘 말하면 목사를 찾아갔다 이 말이요. 그리고는 목사님 오늘 빚을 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나 살려주세요. 빚 때문에 우리 아들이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고대 근동 때는 빚이 졌으면 자녀들을 대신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장기를 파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 여인은 믿음의 선택을 잘한 거예요. 선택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 믿을 때 선택을 잘해야 돼요. 누구를 찾아가느냐, 누구를 만나느냐, 어떤 교회를 가느냐, 누구를 선택을 잘하는 자가 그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아멘. 선택을 바르게 했을 때 그 사람이 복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바른 선택을 하자.
할렐루야. 엘리사 목사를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가서 부탁을 했어요. 엘리사가 어디 만만한 사람입니까? 보통 주의 종이 아니잖아요. 능력 있는 주의 종입니다. 영권이 뛰어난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 오늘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듣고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 선지자 기도를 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오늘 내 문제를 해결해 줄게. 그리고는 다락방에 들어가가지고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응답을 주셨어요. 밖에 나와서 하는 말이 열왕기 4장에 보면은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들의 그릇을 다 빈 그릇을 빌려오고 조금 가져오지 말고 많이 가져오라 그랬어요. 은혜 받을 때 많이 받아라. 기도할 때 큰 기도해라. 믿음을 가질 때 큰 믿음을 가져라. 입을 벌려도 크게 벌려라. 이 말이에요. 믿음을 가져도 꿈을 가져도 큰 꿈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큰 하나님으로 확신하라 이 말이죠. 그리고는 열왕기하 4장 3절과 4절에 보니까 말씀에 순종한 여인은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문을 딱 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름을 부는데 그게 막 차요. 기름이. 아멘. 여러분 빈 그릇 차기를 축원합니다. 다 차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따라해 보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자기가 가져온 그릇들, 빈 그릇들마다 전부 다 거기에 기름이 막 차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는 그 여인이 기름을 팔아서 채무를 갚고 문제를 다 해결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축복받는 그릇, 은혜 받는 그릇 가져오셔야 돼요. 하나님 확신하는 그릇, 깨끗할수록 클수록 견고할수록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 받고 나가면, 행동하면 한 주간도 하나님이 여러분 다 채워주시는 걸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항상 항상 여러분들은 그릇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입에다가 두어야 된다. 오늘 시편 81편에 보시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말씀을 안 들으면 하나님이 채워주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10절에 내 하나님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라 들으면, 듣고 순종하면 내가 채워드리라. 할렐루야. 13절에 보면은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라라. 하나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 채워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무리 예수를 잘 믿고 열심히 믿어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자녀들이나 가족들에게 주지 않으면 여러분 아이들이 기준이 없어요. 법의 기준이 없어요. 신앙 기준이 없어요. 오늘부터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하여 내가 은혜 받겠다. 그게 그릇이라 이 말이에요.
오늘 내가 은혜 받아야 되겠다. 그릇입니다. 오늘 내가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 그릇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확신해서 이 답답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오늘 그것이 그릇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 그릇을 준비한 자는 항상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 채워주시리로다. 어떻게 해요? 넉넉히 채워주시리로다. 넉넉히 채워주시리로다. 빌립보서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쓸 것을 공급하여 주시리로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두 번째, 오늘 주의 말씀을 깨닫는 자에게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아멘. 아멘. 이게 무슨 뜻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능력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으세요. 할렐루야. 예수 믿기 전에는 이리 뛰고 저리 뛰어 돌아다녔지만은 이제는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랬지만 목숨 걸고 돈 벌고 목숨 걸고 뛰어다니고 목숨 걸고 공부하고 목숨 걸고 무언가 남을 짓밟아야 되겠다, 목숨 걸고 해야 되겠다라고 지금도 그럽니까? 예수 믿고 나서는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여유롭게 해야 돼요. 할렐루야. 막 설치도 안 해도 돼요. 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여유가 있어요. 왜? 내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리로다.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어? 빡빡 지지 않아도 돼요. 빡빡 남을 안 밟아도 돼요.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 난 하나님의 양식을 먹는 사람이다. 하나님은 나를 준비한 대로 해주실 것이다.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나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어? 여러분 배후에는 아, 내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깨달아야 돼요. 성령이 왜 오십니까? 깨달으라고 주시는 성령이야. 그래서 성령 받으면은 야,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 믿어야 되는구나. 이거는 기도를 할 제목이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령의 말씀처럼 오늘 성령을 받은 자는 할렐루야, 하나님이 배후에 계신다. 여러분 옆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배후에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어지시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을 배후에 있으므로 낙심하지 말라 이 말이요. 실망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절망하지 말라 이랍니다. 사람들이 실망과 낙심해가지고 술도 마시고 타락하고, 아니면 저 산에 들어가가지고, 아니면 가족도 버리고 실망해가지고 세상이 뭐 같다라고 또 다니는 게 아니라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사랑을 누가 끊을 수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마지막으로는 기도의 입을 열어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기도의 입을 넓게 여는 자에게. 크게요. 기도의 입을 넓게 넓게, 기도의 입을 넓게, 거기 나오죠. 81편, 시편 81편 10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크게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니. 할렐루야. 자, 이 본문 말씀 그대로 합시다. 세 번째는 네 입을 크게 열어라 이 말입니다.
찢어지도록 열어. 그냥 하는 거야. 예레미야 33장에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붙들려가지고 저 감옥, 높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하는 말씀이, 너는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향하여 크게 외쳐라 그래. 할렐루야. 외쳐라 이 말이에요. 뭘 외칩니까? 주여, 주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외쳐라 이 말이에요. 그리하면 내가 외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예측할 수 없는 예측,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예측할 수 없는 축복이 있는 줄로 깨달으시면 아멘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축복이 채워주실 걸 믿으시면 아멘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의 하나님, 기도하면은 우리 부족함을 채워준다고 빌립보서 2장 30절에 보면은 기도하면은 너의 부족함을 채워주시, 기도하세요. 앉아서나 기도하세요. 집에 갈 때도 기도하세요. 교회 가서도 기도하세요. 자리에 앉으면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기도하면 너의 부족함, 우리 부족함이 얼마나 많아요. 부족함이 없는 사람 손들어 아멘 해보세요. 우리 얼마나 부족한 게 많아요. 너무너무 부족한 게 많아요. 사람의 힘으로도 안 되고 내 힘으로도 안 되는 부족함이 너무 많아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그랬어요. 기도하면은 어떤 걸 채워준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 쓸 것을 채워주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교회가 부족합니다. 주소 일꾼을 보내주세요. 할렐루야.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주시느냐? 따라합시다. 기도는 웃음과 즐거운 소리로, 행복한 소리로 채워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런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서 말씀을 깨닫고 기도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한 주간을 채워주시기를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